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난 주일 잘 지내셨나요? 송경호 판사가 실검 1위에 오르면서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 이유는 송경호 판사가 조국 전 장관 부인 정경심 교수에 대한 영장실질심사를 담당하는 판사로 배정됐기 때문입니다. 법원은 총 4명의 영장실질심사 판사가 있는데 이번 주에 업무를 보는 두 사람 가운데 한 사람인 송경호 판사의 판단이 조국 사태의 향후 향방을 가늠하는 가늠자가 될 수 있다는 이유입니다. 한편 송경호 판사는 제주 출신으로 제주대 부설고를 거쳐 서울대 법학과를 졸업했습니다. 송경호 판사는 제38회 사법시험에 합격한 뒤 대구지법 판사, 대구지법 김천지원 판사, 수원지법 안산지원 판사, 서울중앙지법 판사, 서울고법 판사 등으로 재임했습니다. 이후 대법원 재판연구관으로 일하다가 대전지법 부장판사, 수원지법 부장판사를 거쳐 현재 서울중앙지법에서 영장전담 부장판사로 재직 중입니다. 최근 송경호 부장판사는 버닝썬 사건과 관련해 이른바 승리 단톡방에서 경찰총장으로 불린 윤모 총경에 대한 구속영장을 발부하기도 했습니다. 여성을 집단 성폭행했다는 의혹을 받는 가수 최종훈 씨에 대해서도 같은 결정을 했습니다. 강남클럽 아레나 등을 운영하면서 수백억 원대의 세금을 탈루한 혐의를 받는 실소유주 강모 씨에 대한 구속영장 발부도 송경호 부장판사가 결정했으며 윤석열 검찰총장 집 앞에서 협박성 방송을 한 혐의를 받는 보수 성향 유튜버에 대해서도 구속영장을 발부했습니다. 송경호 판사는 전날에는 주한 미국 대사관저에 기습 진입해 농성을 벌인 혐의로 구속영장이 청구된 한국대학생진보연합 소속 회원 7명 중 1명에 대해 구속영장 발부 여부를 심사했고 기각 결정을 내렸습니다. 앞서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2부는 전날 오전 정 교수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다. 적용 혐의는 업무방해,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방해, 업무상 횡령, 증거은닉 교사 등 모두 11개에 이른다. 서울중앙지법 내 영장전담 판사는 신종열, 명재권, 임민성, 송경호 부장판사 등 4명인데 법원은 이 중 2명씩 조를 만들어 한 주 동안 구속영장 심사와 체포, 압수수색 영장 심사를 담당합니다. 법원의 영장전담 판사의 결정 방식은 컴퓨터를 이용한 무작위 배당으로 부장 등의 손에 의해 결정되는 검찰보다 공정한 배당 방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검찰은 지난 21일 정경심 교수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하면서 자녀 입시 비리와 사모펀드 투자 의혹, 증거은닉 교사 등 모두 11가지 혐의를 적용했습니다. 정경심 교수 변호인은 이날 입장문을 내고 11개 혐의에 대해 입시 문제와 사모펀드라는 두 가지 의혹을 나눴을 뿐이라며 평가절하했습니다.
또 근본적 사실관계에 오해가 있다며 법원에서 명확하게 해명하겠다고 밝혀 이날 영장심사에서 치열한 법정 공방이 예상됩니다. 특히 정경심 교수의 건강 문제가 심사에서 어떻게 변수로 작용할지도 예상하기 힘든 일입니다. 앞서 정경심 교수가 뇌종양, 뇌경색 증상을 호소했으나 검찰은 정경심 교수 건강이 구속심사와 이후 절차를 견딜 수 있다고 판단하기도 했습니다. 검찰 관계자는 객관적이고 공정한 절차를 통해 정 교수의 건강 상태를 면밀히 검증했다. 구속 전 피의자 신문 절차에서 검증 절차와 결과를 상세히 설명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정경심 교수 변호인 측은 검찰에서 요구한 CT, MRI 및 신경외과의 진단서 등 필요로 하는 자료를 제출했다고 반박했습니다. 송경호 판사 프로필 학력. 출생 1970년 제주시. 소속 서울중앙지방법원 부장판사. 학력 서울대학교 법학학사. 샵. 정경심 동양대 교수가 이른바 조국 사태 이후 처음으로 언론의 모습을 비췄다. 구속 갈림길에 선 정 교수는 재판에 성실히 임하겠다라고 말했다. 정 교수의 구속 여부는 이르면 이날 밤 결정될 것으로 보인다. 정 교수는 23일 오전 10시 30분 열리는 영장실질심사에 출석하기 위해 10시 10분경 서울 서초구 서울중앙지법에 도착했다. 회색 정장 차림의 정 교수는 포토라인에 섰다. 정 교수는 7차례의 검찰 조사를 받는 동안 언론에 모습을 드러내지 않아왔다. 정 교수는 재판에 성실히 임하겠다라고 말했다. 검찰의 강압수사라고 생각하시나 등의 물음에는 말을 하지 않았다. 서울 서초경찰서에 따르면 경찰은 만약의 사태를 대비해 법원 근처에 2개 중대 병력 120명을 투입했다. 보수 성향의 유튜버도 법원 외부에서 정 교수의 법원 출석을 지켜보았다. 서울중앙지법 송경호 영장전담 부장판사가 정 교수의 구속 여부를 결정한다. 대구지법, 서울고법, 대법원 재판연구관 등을 지냈다. 정 교수에 대한 구속영장이 발부되면 검찰은 수사에 힘을 실을 수 있다. 반면 기각될 경우 과잉 수사를 한 게 아니냐는 비판을 받을 수 있다.